자, 오늘은 저희가 오랜만에 진짜 찐 오피니언이 돼서 왔습니다.
날것의 오피니언.
그쵸? 요즘 너무 살했어. 우리가 나이 한참 먹었잖아. 이십팔 살인데.
이십팔 금으로
네.
어, 오늘 할 주제는 남자들이 하, 해도 되나? <laughs>
<laughs> 해보죠 한번.
어, 밤에 듣고 싶은 이야기들, 말들 그런 것들 있잖아.
네. 네.
근데 갑자기 좀 웃기긴 해, 내가 생각해도.
어. 네. 네. <laughs> 네.
왜 이렇게 하다가 십구를 간다?
<laughs> 새해잖아요.
그러니까 새해도 새해고 우리가 너무 다양한 의견들을 다뤘어야 되는데 너무 한정적인 의견을 다루지 않았나.
<laughs> 네. 맞아요.
유튜브라는 것 자체가 이제 조금 이런 의견을 자유롭게 나눌 수 있다는 장점이 있잖아요.
맞아요.
그리고 눈치 보지 말자. 우리 공중파도 아니고.
이다.
노란 게 무섭긴 하지만 그래도 그리고 우리 자유로운 의견이고 선을 넘지 않는 선에서, 선을 넘지 않는 선이 뭔 말이야?
네. 해보겠습니다. 네. <laughs> 맞아요.
선을 넘지 않는 한에서 네, 할게요.
고!
이때가 무슨 때일까?
그거죠. 뭐 환상의 나라로 가기 전에. <laughs> 환상의 나라.
환상의 나. 자, 이거 안 돼. 광고 들어올 수도 있고.
<laughs> 술 마실 때나 아니면 이제 사인이 있을 때나 뭐 넷플릭스 보러 가기 전에.
음, 음. 그런 시기를 말하는 거야?
네, 그런 게 저는 초기이지 않을까, 저의 기준이에요. 응.
어, 나랑은 좀 다르네.
어떤 형은 초기가 뭐야?
나는 그 분위기를 잡는 타이밍이라 생각해.
<laughs> 네. 아, 분위기 잡는 타이밍.
어, 전희라고도 볼 수 있을까?
나 같은 경우는 뭐 허벅지를 만지면서 어, 왜 이렇게 허벅지 단단하냐, 몸에 대한 칭찬을 좀 많이 해주는 거.
아, 몸에 대한 칭찬?
어, 그게 좀 나에게 좀 어필이 되지 않을까.
아, 어, 맞아.
어.
나도 좀 칭찬과 상태를 말해주는 게 좋아.
<laughs> 어떤 상태를 말하는?
나 지금 미치겠어.
응. <laughs>
나 지금 어떨 것 같아. 막 이런 좀 이제 말을 까놓고 하자면은, 아, 왜 이렇게 오늘 섹시하지?
음.
오늘따라? 나 미치겠다.
이성이 형에게.
어.
어.
근데 이거는 다 통용이 되지만 특히 내 눈을 바라보면서 하는 말은 나를 획가닥 돌게 해.
맞아요. <laughs> 아, 나는 오늘 뭐 할까 했을 때 오늘 너 마음대로 해, 너 하고 싶은 대로 해 <laughs> 하면 좋을 것 같아.
하고 싶은 대로? 그것만 들었는데도 그런 생각이 들어?
어. <laughs> 항상 머릿속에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나는 그 말 들으면 그쪽으로 약간 유도를 하죠. 아, 하고 싶은 대로 하라고? 그래? 알았어. <laughs> 이렇게.
아, 눈 초롱초롱해진 거 봐. 의견을 듣는 걸 좋아해. 뭐가 하고 싶다, 뭐 이런 자기의 의견을 표출해 주는 걸.
음. 음.
아, 취한다. 침대에서 올라와 이거는.
어.
<laughs> 아, 이제 침대에서 먹자고 편안하게 맥주 캔을.
어, 어.
어, 침대에서.
아, 그러구나.
불편하잖아.
그치, 그치.
응.
우리가 좀 큰 남자에서 알아보는 법에서 나왔잖아요.
음, 음.
뭐 거기서 이제 갑자기 손이 굵다든지, 아, 그날따라 이제 그 코가 왜 이렇게 커?
음.
<laughs>
아, 코리안이라.
아, <laughs> 아 코리안이라 그런 칭찬을 좀 갑자기 한다든지 아 좀 그런 거는 좀 어 뭐지 하면 싶으면서도 되게 기분은 좋죠.
어. 아,
크다니까.
음, 어, 크다니까.
크면 안 좋은 건 없잖아요.
머리가 왜 이렇게 커?
아, <laughs> 손이 큽니다.
어.
아,
그리고 약간 신체에 대한 칭찬을 해주는 게 좋아.
신체에 대한 칭찬?
어, 근데 은밀하게 하는 거. 어, 오늘 왜 이렇게 어깨가 넓어? 오늘 허벅지 진짜 막 이렇게 하면서 터치하면서 만지는 거 있잖아.
아,
그 말 들어도 좋아요. 그러면 이제 난 좀 허벅지가 민감해서. <laughs>
그것도 좀 설레는 것 같아. 나 이미 사놨어.
뭘?
모르지. 찾으러 가야지. 어? 뭘 샀을까? <laughs> 보물찾기죠.
아.
또 그런 것도 좋아. 아, 나 오늘 안 되겠다. 집에 갈라 했는데 이 말을 들으면은 되게 뭔가
어, 어. 맞아, 당연하지. 남자에게는 섹시하다는 말이 특히 너무나 좀 좋은 칭찬인 것 같아.
음. 그러니까 남자한테 섹시하단 말 거의 안 하지.
음,
진짜로. 섹시해도 남자한테 어, 너 되게 섹시하다 안 하잖아.
음, 안 하죠.
그리고 이 상태를 말해주는 게 좋다 했잖아. 과장해서 하면은 더 좋아.
어, <laughs>
오늘 왜 이러지? 이런 걸 해주면은 더 좋아.
더 와닿죠.
어, 입이 귀에 걸릴 수도 있어.
음, 네, 맞아요.
아, 그리고 나는 나한테 그냥 솔직하게 말하는 것도 좀 좋을 것 같아. 나 오늘 같이 있고 싶다 너랑. 오늘 집에 안 들어가도 된다. 그냥 이렇게 솔직하게 말하는 것도 좋아요.
맞아, 맞아. 나도 그냥 이렇게 스킨십을 하다가 아, 오늘 진짜 못 참겠다.
응, 응. 그치?
이 말도 좋은 것 같아. 아, 오늘 진짜 못 참겠다.
어.
이거 말 들으면
그냥 솔직하게 말하는 거야 나는.
솔직하게 나 오늘 속옷 새로 샀다 뭐 이런 거라든지 꺾어서 좀 얘기를 하면
응. 어. <laughs> 음, 솔직히 말해서 여기서 더 세게 얘기할 수 있거든 나는. 이렇게 하면 끝나.
아이씨.
아니 진짜로.
<laughs> 미친놈이야?
근데 이게 말도 말인데 되게 중요한 게 제스처거든.
음, 맞아요. 제스처 중요하죠. 네.
그, 아, 저 필터 고장 일단 필터 고쳐볼게. 아, 맞다. 어린이들 보면 안 돼.
아, <laughs> 맞아요, 맞아요.
아니, 봐도 이해를 못 할걸?
어, 어디서 영화에서 본 건데 나 오늘 끝났어. <laughs> 아니 이 말 들으면 왜 좋냐면은 나는 항상 언제나 준비가 돼 있는 상태니까. 근데 옛날에 내가 인터넷에서 봤는데 여성분들은 끝나고 나서 하기 전이 가장 준비된 상태라 하더라고.
아, 진짜로?
그래서 서로 준비된 상태니까 이 말 들으면 너무 좋지.
어, 직접 그렇게 말을 해주는 거면 바로 바로 준비하겠다.
그치 그치 그치. 아 근데 이 말 해도 되냐? 아 진짜. 아 그럼 뭐 솔직해집시다 뭐.
이게 역사적으로 보면은 중기는 가장 중요한 시기지 않나.
맞죠. <laughs> 중요한 시기를 줄여서 중기잖아요.
어, 전성기야. 왜냐면은 나라가 세워지고 나라의 전성기가 있고 나라가 흥망성쇠가 있잖아.
네. 네.
그 시기에는 어떤 말이 듣고 싶어?
저, 저부터 가나요?
어, 그래야죠.
<laughs> 저는 뭐 적극적인 마인드가 적극적인 스탠스를 유지하는 게 네.
음, 아, 탐구 정신?
<laughs> 뭐 이걸 해볼까? 저걸 해볼까? 어, 이런 여러 가지 try적인 부분이 되게 오 되게 적극적이구나.
아, 어, 그러,
아, 나는 이제 또 지금 상황에 대해서 얘기를 해주는 거야. 조금만 더 어떻게 하면 좋겠다, 지금 거의 다 온 것 같다, 이런 상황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 좋지. 그러면 나는 더 참고 열심히 할 것 같아.
이 지금 너와 나의 포즈가 너무 좋다.
음.
못 참을 것 같은데 너무 야해. 뭔가 이런 말들?
어. 그러면 아, 그런 그런 말도 좋죠.
또 아까는 상태를 과도해서 말하는 게 좋다 했잖아요.
음.
여기서는 희망사항을 확실하게 말해주는 게 <laughs> 난 듣고 싶은 말이야. 어, 이렇게 해주세요.
희망사항. <laughs> 아, 구체적인 게.
어, 저렇게 해주세요. 어, 희망사항을 말하면은 남자들은 이제 눈치로 좀 알 수도 있지만 모를 수도 있단 말이야.
네. 음. 맞아. 여자 마음을 다 모르죠.
그러니까 나를 이렇게 해주세요.
음. <laughs>
를 때려주세요.
아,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아, 이건 아니야, 이건 아니야.
아,
약간 남자들은 인정받는 거 좋아하잖아. 그래서 항상 내가 잘하고 있는지 듣고 싶어. 그걸 말해주면 좀 좋을 것 같아. 나. 지금 이거는 좋다, 좀 더 어떻게 하면 좋겠다, 부족한 점에 대해서 바로 알려주는 거야.
아, 음. <laughs> 그러니까 요구사항을 바로 피드백해서 수용을 하는?
아, 그쵸. 아, 말하기 힘들다 진짜.
그 구체적으로 말하면은 저는 그 갑자기 이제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맨키로 이제 아, 그러니까 잘 있나 없나 보는 거죠 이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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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사람이 잘 있나? 어, 잘 있나? 어, 잘 있지? 이런 느낌으로 이제.
아, 네가
아, <laughs> 제가 말.
어, 아, 그런 이제 어.
아, 아, 네. 네.
<laughs>
그 섹시하다라는 말 들으면 좋아.
음. 아, 그거 너무 좋죠. 예를 들면은 내 신체 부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면서 좋아. 아, 이렇게 보니까 어깨가 더 넓어 보여서 너무 좋다. 너 어깨 왜 이렇게 넓어? 이랬어? 이렇게 하면 기분 너무 좋죠.
그런 말투로 얘기를 해?
<laughs> 어, 이렇게 보니까 복근이 좀 보이는데?
아, 너무 같다.
그리고 난 또 그것도 좋아.
음.
새로운 느낀 점이라 해야 되나?
음.
순간순간 오는? 어? 나 이런 적은 처음이야.
아.
어, 이게, 이게 무슨 일이야? What's wrong? What's wrong with me?
아.
나에게 무슨 일이? 이런 거 있잖아. 그런 말을 들으면은 너무 행복해요.
행복하죠.
저는 일단 아씨 막 이렇게 하는 거 있잖아. 욕을 나올 듯 말 듯 참는 그, 그리고 그러면서 약간 이게 맞냐, 이게 맞아요?
아,
막 이렇게 하는 거 있잖아. <laughs> 이게 맞는 건가?
이게 맞아요?
<laughs> 근데 아무 말도 안 한다.
아.
그럼 나는 이제 이래도?
음.
아,
그죠.
항상 초기도 그랬듯이 이번에도 그냥 뭐 섹시하다, 되게 막 그런 것도 좋고 우리의 케미스트리?
아.
그런 거를 설명해 주는 것도 난 좋아. 우리 왜 이렇게 잘 맞지?
아.
N극과 S극처럼 <laughs> 그런
이거 어디 미친 것 같아.
그런 거를 이게 되게 건전한 말이야.
어. 어, 건강한 거죠. 네.
이게 얼마나 중요한 일인데.
맞죠, 맞죠.
이게 중요한 일이에요.
네.
이런 도전 정신, 호기심,
네. 형이 말하고 너무 웃긴 거야 이제.
어 그런 거니까 이런 부분들을 말해주면 좋다.
어.
근데 나도 지금 내가 뭔 말하는지 모르겠어. <laughs> 넘어가자. 말기는 이제 그거잖아. 까놓고 말하면 필로우 토크라고 하지.
음.
이게 나는 되게 중요하다 생각해.
정말 중요해 나는. 어떻게 보면 관계보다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지 않습니까?
어?
아, 비디, 네.
비등비등하죠. 여기서 막 필로우 토크에서는 등을 돌린다? 이게 여기서 이렇게 한다?
음.
어, 별로 중기 말고는 별로 좋지 않아요.
<laughs>
들으면 좋은 말은 이제 이런 게 좋지 않나? 나 이제 진짜 못할 것 같아.
어.
완전 꿀잠 잘 것 같아. 이런 거.
아. <laughs> 그러면 들으면 좋겠다.
기절할 것 같다고. 어,
뭔가 나한테 만족을 한 것 같은 기분이 들 것 같아.
맞, 맞아, 맞아, 맞아.
어.
음.
난 또 그런 것도 좋아해.
어떤 거?
이건 영화 제목인데 비긴 어게인이라고.
음.
<laughs>
노래로는 Baby One More Time.
음, 그런 말 들으면은 어?
음.
오케이? <laughs>
<laughs> 어.
이게 되냐 근데? 이거 돼? 그러니까 이게 너무 사랑하는 여자친구니까.
맞아요. 여자친구잖아요.
여자친구가 먼저 선뜻 나한테 그렇게 용기를 내서 이렇게 해주면은 얼마나 부끄럽겠어.
음. 음. 맞아요.
부끄럽지만 일반적으로 그런 말을 하기가 쉽지 않잖아 먼저.
그렇죠. 네네.
그래서 해주면은 아 너무 oh shit,
음. <laughs>
oh shit, I'm happy.
음, 행복하죠.
그니까 진짜 그 말 들으면은 뭔가 아 우리가 진짜 이렇게 잘 막 맞구나, 나만 좋은 게 아니었구나, 이게 좀 나 생각이 나가지고 되게 좋을 것 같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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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음.
근데 나는 오히려 끝나고 피드백도 좋긴 한데 조금 서로 부끄럽잖아. 그래서 오히려 그냥 중에 얘기하는 게 좋고 끝나고 나서는 살짝만 언급하는 정도. 그리고 이제 어떻게 서로 더 사랑하고 어떻게 지낼 것인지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게 좋아요.
잘 빠져나가는데?
어우, 그렇죠.
저도 그게 좋은 것 같아요. 이제 내일 데이트에 대해서 우리 이제 뭐 할까, 뭐 할까 이런 거.
응, 응, 응. 그렇지.
또 여기서도 항상 말했다시피 가장 중요한 거는 사랑해.
음. 맞아. 사랑해가 빠지면 안 돼요. 이건.
맞아. 이거 당연해서 뺐어.
어.
처음에도 사랑해. 사랑해만 해도 돼 사실.
맞아요. 어.
사랑해를 억양을 좀 다르게 해서 하면은 사랑해?
음. 눈 보면서 또.
어, 내 눈 봐.
<laughs> 여기 여기. <laughs>
사랑해만 해도 충분하다 생각합니다.
음. 맞아요.
오늘 조금 한 선을 넘어봤는데 선을 못 지키겠더라고.
많이 <laughs> 많이 많이 넘었어요.
어. 그래서 나는 좋아. <laughs> 앞으로 이런 걸 말하고 싶어 많이.
<laughs> 오피니언이 오랜만에 초심으로 돌아가지 않았나.
음. 내 지인들이 보면 깜짝 놀랄 수도 있어. 헉, 현수가 저런 말을? 저런 걸 숨기고 살...
오늘 현서 아니잖아요.
아 맞다. 오늘 저는 찬웅이고요.
네, 전 오늘 현서예요.
오늘 저희가 듣고 싶은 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봤는데, 근데 궁금하긴 하다. 또 여성분들은 어떤 말을 듣고 싶은지, 어떤 남자한테 이렇게 들었을 때 섹시하다고 느끼는지. 아, 근데 오늘 이게 맞나 싶어요 사실. 내가 봤을 땐 이 우리가 찍은 영상 중에 가장 어려웠던 것 같아.
어떻게 말을 해야 될지가 어려워가지고.
음. 맞아요. 이건 사실 이런 말이 지금 좋겠다, 이런 상상? 환상? 그런 용어로 말하면 페티시라고 할 수 있죠. 너무 많이 보여드렸어요 저희를. <laughs>
오늘은 그냥 진짜로 솔직하게 남자들의 속마음?
음,
그런 걸 말해.
음,
요즘에 너무 조금 사, 살인 것 같아가지고 옛날에 우리 막 비디에스엠 테스트하고 이미지 게임도 하고 큰 남자 알아보는 법도 했는데 관계는 되게 중요한 거니까
맞아요. 정말 중요한 부분이기도 하죠.
남자들이 이렇게 어디서 툭 까놓고 막 어떤지를 말 안 하잖아.
음,
이게 좀 터부시 되는 사회다 보니까 그건 좋지 않아요.
맞아.
이게 얼마나 여자친구 하는 교감인데. 그러니까 저희를 조금만 부드러운 눈으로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 저희는 여기까지 할게요.
네.
저희 그냥 단지 하나의 의견이니까요.
막 진짜 의견이에요. 이게 맞진 않아요.
음, 알겠습니다. 여기까지 할게요.
네.